이제 로지텍 아니랄까 유틸리티 좋고요. 제일 큰 건 안녕하세요, 조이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가 구입하고 약 한 달 정도 써본 이제 로지텍의 크리에이티브가 아닌 크레티브 키보드 사용기를 한번 알려드릴까 해요. 어, 이전 키보드는 제가 이제 뻘짓하면서 실수로 키보드에 물을 붓는 바람에 이제 아예 고장이 나버렸기 때문에 큰맘 먹고 구입한 제품이에요. 바로 한번 시작할게요. 로지텍 크래프트 키보드를 처음 볼 때 뭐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이제 게이밍 느낌은 안 나고 어 약간 사무실에서 이제 볼 수 있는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위에는 이제 알루미늄으로 약간 밝은 회색의 느낌을 줬고 밑에는 조금 더 어두운 색상을 가졌는데 마감은 진짜 고인 진짜 고가 라인업답게 좋았습니다. 위에는 유에스비 C 타입 단자가 있고 왼쪽에는 이제 전원 on off 버튼이 있는데 어, 요거는 그리 사용할 일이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무선으로 활용하다가 사용하지 않을 때 이제 자동으로 절전 모드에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사용할 일은 거의 드물 것 같고요. 전면에는 크래프트만의 이제 전면 이제 휠이 있고 풀 사이즈 키보드인데 두께는 키보드 부분은 얇고 이제 위에는 배터리가 들어가야 돼서 조금 두께가 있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키보드 자체가 묵직해서 대략 한 노트북 정도의 느낌인데 확실히 무게 때문인지 툭툭 쳐도 이렇게 안 밀리고 고무 패드도 이게 확실하게 이제 이렇게 이제 바닥면을 잘 잡아줘서 타이핑도 괜찮았어요. 키보드 안에는 백라이트가 있는데요. 맥북처럼 이렇게 밝혀주는 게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 활용할 때 꽤 도움이 됐었는데 정작 이제 무선으로 쓰다 보니 배터리가 쭉쭉 녹아서 저는 필요시에만 사용하고 있어요. 어, 이 키보드는 이제 맥 오에스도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어서 뭐 제 맥북과 연결해도 문제없이 잘 지원이 됐고요. 키보드도 맥북처럼 command 키와 옵션 키가 각인되어 있어서 헷갈릴 일 제로예요. 홈키는 위에 원래 있어야 할, 어, 프린터 스크린하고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이제 세 개 정도 빠졌고 이제 세 개의 장치에 연결할 수 있게 버튼이 있어서 한 키에 지정해서 바로바로 이제 즐겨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이지 진짜 편리해요. 숫자 패드는 이제 위에 바로 갈 수 있게 여기 이렇게 단축키가 있고 왼쪽에는 키보드 이제 백라이트 조절이나 이제 미디어 조절 등 일상생활에서 많이 쓸 법한 단축키가 들어갔어요. 하지만 이제 에프 사 키나 이제 에프 오 키를 이제 사용할 때가 많은데 로지텍 소프트웨어에서 이제 요 옵션을 켜주면 이제 단축키처럼 F키 먼저 입력이 되도록 변경할 수 있어요. 이제 키보드의 목적인 요 휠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저는 로지텍 소프트웨어로 지정해 놓은 건데 휠을 돌리면 이제 이렇게 크롬 사이트가 바뀌게 해놨고 이제 위를 누르고 이제 휠을 바꾸면 카메라 셔터처럼 아예 모터가 바뀌면서 부드러운 휠 조작이 돼요. 원하는 걸로 이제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고 이걸로 이제 영상 편집을 하면서 타임라인을 보거나 라이트룸에서 꽤 요긴하게 쓰이긴 했는데 이게 제가 습관이 되어서 그런지 아직까지 마우스로 조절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걸 잘 활용하시면 꽤 요긴하게 쓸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 워드라든지 이제 피피티에서 휠 돌리면서 이제 바꿀 수도 있고 여러가지 프로그램에서 이제 지원하는 게 있어서 요거 참고해서 잘 활용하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키보드 방식은 일반 게이밍 키보드와 다르게 노트북에서 볼 법한 이제 pantograph 방식인데, 제 취향은 약간 노트북 키보드 같은 키감이 느낌이 좋기 때문에 게이밍 느낌 키감을 원한다면 안 돼요. 요거는 이제 사용자에 따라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어, 게이밍 적축 키보드와 이제 간단하게 비교해보자면, 게이밍 키보드는 이제 누를 때 로지텍 크래프트 키보드는 제 예전 엠에스아이 키보드 느낌이랑 비슷했어요. 키캡은 일반 키보드처럼 이제 평평하진 않고 약간 이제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데, 저에게는 확실히 평평한 거보다 조금 이제 들어가니까 이제 오타율이 적고 이제 정확도도 높더라고요. 백라이트는 이제 계속 켜져 있는 게 아니고 딱 키보드에 이제 손에 딱 닿기 하면 이제 바로 마법 부린 거 마냥 바로 백라이트가 켜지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좀 신기하더라고요. 여기에는 이제 근접 센서가 있는 건지 조금 이제 프레임만 만져도 바로 이렇게 들어와요. 이제 간단하게 장단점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장점은 굉장히 깔끔하고 이제 내구성 좋고 키감은 개치지만 저는 만족했고, 무선이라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고, 그리고 휠이 있어서 좀 더 세밀하게 조절되고 이제 로지텍 아니랄까 유틸리티 좋고요. 제일 큰 건 간지. 단점은 이제 가격이 꽤 비싸요. 물론 예전 출시할 때보다 가격이 어느 정도 떨어져서 약 십오만 원이면 이제 구입이 가능하고, 중고로는 약 십이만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는데, 그래도 십만 원이 넘는 가격이면 좋은 게이밍 키보드도 많이 있는데 굳이 키보드가 필요하다면 신중하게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휠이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요거 말고 차라리 로지텍 맥스키를 사시는 게 돈을 조금 더 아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써본 기준으로는 약 배터리는 백라이트 끄면 약 이 주 정도 사용이 가능했고, 이제 백 퍼센트 상태로 사용하면 약 한 사 일 정도면 배터리가 그냥 없어지더라고요. 이제 무선으로 장기적인 사용을 하실 예정이라면 스위치를 끄는 게 이제 전력 소비를 조금이나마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이제 조금 더 뽑자면 이제 높이 이렇게 조절이 안 된다는 점과 한영키가 스페이스보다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어서 좀 불편했고, 청소가 쉽지 않는다는 거 정도만 뽑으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로지텍 크레프트 키보드 한 달 사용기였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을 크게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서 요 키보드로 왔는데, 키보드는 이제 자기 자신과 맞아야 확실히 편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가격은 비싸지만 저는 그 가격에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해요. 여기까지 조이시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